중앙교구 교리실천 강연대회가 올해로 3회째를 맞았습니다.
교리 실천 강연대회의 결선에는 최종 4인의 발표자가 무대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대회에 모인 재가 출가 교도들은 인생의 역경을 극복한 발표자들의 생생한 공부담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중앙교구 이윤도 사무국장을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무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올해 3회째를 맞은 중앙교구 교리실천 강연대회 결선이 치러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예, 올해 11월 19일에 그 일입교당 3층 대각전에서 오후 2시에 이렇게 개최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대회는 그 남중교당 교도님, 그리고 함락교당 교도님, 궁동교당 교도님, 약촌교당 교도님 총 네 분의 교도님이 이렇게 참석을 하였습니다. 예.
네, 이번에 교리 실천 강연대회 결선을 치르기 전에 각 지구 혹은 교당별로 예선을 치렀을 것 같은데요. 결선 진출자는 어떻게 결성됐나요?
저희 이제 중앙교구에는 40개 교당이 있는데요. 근데 이 교당별 자체 예선을 거쳐서 선정하는 교당도 있고요. 아니면 교무님이 교도님을 추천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당별로 선정된 교도님이 지구 교리 실천 강연 대회에 이렇게 참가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 이제 중앙교구에는 이제 군산지구, 남중지구, 이리지구 이렇게 3개 지구가 있는데요. 대부분 10월경에 지구 교리 실천 강연대회를 이렇게 개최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구 대회에서 2명을 선정을 해서 지구 대표로 해서 11월에 있는 본선 교구 교리 실천 강연대회 총 6분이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교리 실천 강연대회 우승한 교도는 그 새해 1월에 중앙교구 종목사인 신년 할애 신앙수행담 이렇게 발표를 하고요. 최우수상을 받은 교도님은 8월에 중앙교구 법인절 합동 기도식이 있어요. 그 기도식에 그 교도님이 신앙수행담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네, 교리실천 강연대회는 교도님들의 마음공부 이야기를 발표하는 자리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 대회의 주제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런데 교리 실천 강연대회 주제는 원기 100년에서 103년 교정정치인 정신개벽 실천운동을 우리가 어떻게 교구 입장에서 실천할 것인가 그 방향 일환으로 해가지고 사정진 실천운동과 그 감사자람 실천운동이 그 주제인데요. 이제 이 주제를 통해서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교법을 생활 속에서 이제 실천해서 우리 교도님들이 자신 성합 봉창과 법의 양상에 더 정성을 다하고, 그다음에 또 생활 속의 어떤 경계를 당해서 속 깊은 마음 공부를 통해서 결국 우리가 복되고 은혜롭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살자는 데 그 의미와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교도님들의 신앙 수행담은 어떤 분의 이야기든지 소중한 것이겠지만 강연대회를 통해 수상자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심사도 중요할 텐데요. 심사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심사 기준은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내용적인 면, 하나는 이제 전달 방법면, 뭐 효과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내용면에는 그 점수가 이제 55점인데, 그래서 교리 실천 강연대의 제목은 얼마나 이렇게 적절히 잘 표현됐는가, 그리고 그런 내용면의 어떤 교리적인 얼마나 잘 담겨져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교리 실천 사례가 얼마나 이렇게 잘 담겨져 있는가 해서 55점을 이렇게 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달 방법을 해갖고 말 속도라든지 뭐 리듬이라든지 강약이라든지 이제 시선이라든지 어떤 제스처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적절하게 잘 사용했는지, 저희가 발표 시간이 10분인데 그런 시간 안에서 어떻게 또 적절하게 잘 발표를 했는지 거기에서 한 20점 정도. 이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어떤 신앙 수행에 대한 어떤 도움이 됐는지, 아니면 대중의 어떤 공감이 어느 정도 됐는지, 그래서 총 25점으로 해서 총 100점 만점인데요. 그래서 이때 이제 심사위원이 세 분이 오셔요. 그 합산 점수를 통해 가지고 그 대상, 뭐 최우수상, 격려상 이런 형식으로 시상을 하게 됩니다. 뭐 일단은 말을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대종사님께 밝힌 교법을 생활 속에서 얼마나 절실하게 실천을 하면 그 말을 잘하고 못하는 걸 떠나서 그 속에 감동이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교리실천 강연대회를 실시하는 이유도 역시 마음 공부를 잘해보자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 개최될 교리실천 강연대회를 통해서 우리 교도들은 어떤 마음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그 이제 자기와 같은 교도님들이 어떤 교도 입장에서 생활 속 교법 실천 사례담을 이렇게 들으시고 나 자신은 교법 실천을 생활 속에서 얼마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성찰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다시금 교법 실천에 대한 마음을 챙기고 더 나아가서 교법 실천의 공부심이 더 살아나는 그런 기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도님들이 일단은 생활 속에서 교법 실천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교도님들이 풍성하게 어떤 교당 예선이라든지 지구 예선을 거쳐가지고 교구 본선에 올라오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교무님들도 물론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들은 교도님들이 대종사님이 밝혀주신 교법 실천을 생활 속에서 얼마나 정성스럽게 잘 실천에 따라서 이 대회가 더 풍성한 그런 대회가 되고 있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한 그런 교도님들이 교법 실천의 어떤 성찰이라든지 더 마음을 챙겨서 공부한 어떤 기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감상담을 나눌 수 있었던 순간순간이 공감의 시간이자 공부심을 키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윤도 사무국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번 중앙교구 교리실천 강연대회에서 발표된 공부담들이 어떤 내용인지 궁금한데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중앙교구 교리실천 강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교도님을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궁동교당의 조정인 교도님입니다. 교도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도님, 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떤 공부담을 발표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우리 아버님이 처음에 그런 법문 말씀을 불교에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법문 말씀 많이 하셨는데 열반하시고는 그런 말씀을 들을 데가 없었는데 제가 찾아갔어요. <laughs> 교당을. 6일 대제 때는 그러게 자녀가 법강 항마회가 되면은 부모님을 법보에 올려드려서 그 세세생생의 추운 법원을 그 정성 올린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종교도 있구나. <laughs> 그래가지고는 교무님께서 정신수양 과목에 들었으면서 자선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하면 자연이 올라가서 공부심이 깊어지는 거 제가 된다고 그러셔서 그 말씀 받들고 바로 그 뒷날부터서 자선 안 빠지고 다녔죠. 굉장히 내가 여러 가지 병을 앓았었어요. 위암 시술도 했지요. 중염 수술도 했어요. 대상포진 걸려가지고 1년간 고생하면서 그 자선을 빠지지 않고 했더니 1년 만에 그 완쾌가 됐어요. 맨날 비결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럼 뭘까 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 자선의 공덕이구나 하고 말씀을 드렸죠. <laughs> 상없는 마음으로 자성을 떠나지 않는 공부를 유무념으로 삼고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법신불 사원님의 은혜 속에서 살다 보니까 <laughs> 저도 젊게 살고 그냥 행복하게 살고 그래요. 그래서
네, 아버님의 법문을 그리워하며 교당을 찾고 좌선의 공덕을 쌓아 병반을 극복하셨다는 말씀에서 생각에 그치지 않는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조정인 교도님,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덕훈련원에서 원불교 군종장병들이 훈련을 났습니다.
전국의 부대에서 원불교 군종으로 복무하고 있는 장병들은 원불교와 한층 더 가까워지며 군대에서도 즐거운 법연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원불교 군종병이라는 주제로 원불교 군종 신성회 훈련이 11월 23일부터 25일까지 오덕훈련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원불교 군종교구가 마련한 신성회 교육에 참여하기 위해 부산에서부터 강원도에 이르기까지 전국의 군 부대에서 한자리에 모인 원불교 군종병들은 제일 먼저 대각전에서 결제식을 가졌습니다. 결제식에 모인 병사들은 지난 1년간의 원불교 군종의 활동을 기록한 영상을 시청한 후 경종소리에 마음을 모아 법신불전에 4번의 헌배를 올렸고 손을 모아 합장하며 설명기도를 올렸습니다. 군종병들은 각급 부대의 법회를 진행하며 익숙해진 일상수행의 요법을 낭독하며 자신의 생활과 대조하는 시간을 가졌고 원불교 군종교구 김홍기 사무국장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김홍기 사무국장은 대표적인 겨울 준비 김장을 마음 공부에 대입해 군 생활 속에서도 은혜를 찾자고 강조했습니다.
이 훈련을 계기로 여러분은 남은 군 생활을 원불교와 함께 숙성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김장할 때는 물론 겉절이에 수육이 맛있겠지만 전국 맛집이 되려면 숙성된 묵은 김치가 있어야 됩니다. 끝으로 김장의 백미는 나눔에 있습니다. 혼자 먹으려고 김장을 300포기씩이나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이후로 우리가 먼저 배우고 느낀 것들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나눠주며 삶의 의미를 찾아갑시다.
결제식을 마친 원불교 군종병들은 간단한 체조를 함께하며 첫 만남의 시간을 시작했습니다. 군종병들은 천지단, 부모단, 동포단, 법률단으로 팀을 나누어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았고 자신이 서원하는 것과 고치고 싶은 습관을 알아가는 게임에 참여하며 이번 훈련을 통해 무엇을 배워갈 것인가를 스스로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병사들은 둥그렇게 둘러앉아 한 명 한 명 자신을 소개하고 동료 병사들과 인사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공양한 후 군복 대신 생활복으로 갈아입은 병사들은 교무님이 연주하는 기타 소리에 맞춰 법회에서 자주 부르는 성가를 배웠고 4개 단으로 나뉘어 역할을 수행하는 게임을 하고 장기자랑 대회를 열어 군인으로서 또 원불교 군종으로서 재치와 웃음이 넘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둘째 날 아침 일찍 다시 대각전에 모인 원불교 군종 장병들은 기도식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법신불전에 기도를 올리고 독경을 함께한 병사들은 군 교화 대불공을 위해 마음을 모았고 원불교를 간단히 정리한 강의를 들으며 군종으로서 활동하며 궁금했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었으며 군 생활에서 자존감을 잃지 않는 법을 연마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저녁에는 원불교 교무가 되는 출가에 대해 배우고 스스로 서원을 세우며 지키기 위해 법신불전에 108배를 올리며 군종병 신성회 훈련의 클라이막스를 장식했습니다. 훈련 셋째 날, 원불교 군종 장병들은 부대별로 모임을 갖고 설문지를 작성한 후 해제식에서 감상담을 발표하며 3일간의 원불교 군종 신성회 훈련을 마쳤습니다. 오덕훈련원에서의 3일간의 훈련 이후 군종 장병들은 각자의 교당으로 이동해 1박 2일간 교당별 군종병 집체 교육을 실시한 후 각자의 부대로 복귀했습니다.
원불교야 청경교와 걱정 마라! 우리가 있다! 우리가
중앙교구 남중교당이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원불교 2세기를 맞이해 교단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다양한 해법들이 제시됐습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과 원불교 원무회에서 주관한 남중교당 토크 콘서트는 원불교 2세기의 방향, 사람과 역할, 마음 공부를 주제로 원불교 사상연구원 박윤철 원장, 원광디지털대학교 남궁문 총장, 남중교당 김도승 교무, 원광대학교 윤석화 명예교수가 패널로 참가했습니다.
최선각 원무의 사회로 진행된 토크 콘서트는 먼저 김호영 교도가 교단 2세기 원불교와 세계 평화의 길을 주제로 기조 강의를 하며 원불교 2세기의 방향성을 짚었습니다. 김호영 교도는 원불교 교법 실천을 현실적으로 뒷받침하는 제도가 바로 교헌이라고 운을 뗀 후 현재의 교헌이 5차례나 바뀌는 과정에서 스승님들의 뜻이 제대로 구현되었는지 고려해봐야 된다고 말하고 2세기 원불교를 맞이해 현재 교헌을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사람 중심 불공, 나의 역할을 주제로 원광대학교 윤석화 명예교수가 토론을 펼쳤고 남중교당 김도승 교무는 자신 구속영장 기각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마음공부법을 제시했으며 원불교 사상연구원 박윤철 원장이 토론을 종합하며 토크 콘서트를 마쳤습니다. 서울교구 안암교당은 신입교도들에게 교도증을 수여하는 득도식을 가졌습니다.
득도식 이후의 교도들은 미니 콘서트를 함께 즐기며 신입 교도들의 입교를 축하하고 환영했습니다. 송종원 교도가 제작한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부모님의 연원으로 원우라는 법명을 가졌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승우 친구의 축하드립니다.
청정한 본래의 면목을 회복하게 하여 일심으로 비웃고.
처음에 교당 다니기를 굉장히 싫어했는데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교무님께 감사드리고
공부 많이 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또 고원회에서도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교당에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잘 다니겠습니다.
오늘도 노래와 춤 많은 공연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둘이 되어버린 나의 것 같은 나의 모습에
이분이 어떻게 불러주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겨울날에 큰 환호로 맞아주세요.
크기는 4cm, 무게는 2.7g밖에 나가지 않는 작은 공으로 즐기는 스포츠가 있습니다.
네, 녹색 테이블에서 서로에게 라켓으로 공을 넘기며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 운동, 바로 탁구인데요.
매년 개최되는 원불교 교도들의 탁구대회가 임박했다고 합니다. 원불교 탁구연합회 총무인 정성권 교무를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무님.
예, 반갑습니다.
네, 원불교 교도들의 탁구대회 이름이 둥근공 대회라고 들었습니다. 공은 원래 둥근 것인데 이름이 참 재미있습니다. 어떻게 붙여진 이름인가요?
예, 정확하게는 둥근공 둥근대회입니다. 기왕이면은 이제 그냥 탁구대회라는 말도 있지만은 또 우리 원불교 문화를 좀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름 공모를 좀 제가 총부했을 때 자체적으로 좀 여러 사람에게 문의를 했는데 이 이름을 지금 남중교당 교도님이신 청산 박정원 교도님이 계세요. 그 원대 교수님으로도 오래 활동하셨고 그리고 익산에서는 탁구협회 회장님도 오래 지내셨고요. 저하고 또 둘이 복식을 해서 우리가 우승을 했던 좋은 기억도 있고, 예. <laughs> 그 대회 이름이 둥근공 둥근대회로 채택이 됐습니다.
네, 올해 대회는 언제 어디에서 개최되나요? 그리고 탁구 대회를 개최하기 위해서는 많은 탁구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12월 16일 토요일이고요. 네, 아침 9시에 시작해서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되는데 전북 익산, 총부가 있는 익산의 국민생활관이라는 장소에서 개최됩니다. 탁구에 하면 옛날에 양영자, 현정화 선수가 아주 유명했지 않습니까? 그 양영자 선수가 바로 그 익산의 이일여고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 국민생활관이 처음에는 양영자 기념관이었습니다. 현재도 탁구대가 24대가 배치가 돼 있고 굉장히 많은 동호인들이 그곳에서 운동을 하는 곳이라 전국대회를 치르기에는 아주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불교 교도들의 전국 탁구대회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올해가 몇 번째 대회인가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몇 명의 선수가 참여하는지 궁금한데요.
올해는 저희가 5번째 대회를 벌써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첫 대회에서는 약 60명 정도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교무님들이 한 30분, 그리고 교도님들이 한 30분에서 한 반반 숫자가 됐었는데 2회 대회 때부터 단체전을 중심으로 홍보를 하고 했더니 그때부터는 지금 거의 90명에서 100명 정도가 오셨고 재작년에는 약 110여 분 정도가 같이 선수로 참여를 해서 함께 하셨고요. 응원 오신 분들까지 하면은 상당한 숫자가 더 오셨었고요. 올해는 현재까지는 약 한 70분 정도 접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듣고 더 독려가 돼서 여기저기서 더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불교 교도들이 참여하는 탁구대회, 둥근공 둥근대회는 개인전 외에도 단체전이 별도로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단체전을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그 짧은 시간에 전국의 여러 교당들 다 모이셔가지고 같이 개인전도 하고요. 5인 단체전도 합니다. 처음에는 개인전 중심으로 해서 원불교 탁구의 최강자가 누구냐 이것을 가려보자는 취지로 했던 것이 이 대회를 통해서 단합력이 생기고 교당에서 잘 안 나오시던 분들도 모시고 와서 같이 운동하면서 교화도 뭔가 향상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개인전보다 오히려 단체전을 집중해서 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2회 대회 때부터는 주로 이제 단체전의 포인트를 잡고 많은 분들을 좀 모시고 있습니다.
네, 전국 규모의 탁구 대회를 5번이나 진행할 정도면 원불교 교도들의 탁구 실력도 대단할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우리 교도님 실력도요, 우리 법위 등급처럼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직까지 열애 위에 오르신 분은 안 계시지만은 그래도 탁구의 원리를 깨달으신 항마위급 이상의 전국 어디를 가도 라켓만 가지고 가면은 환영받을 수 있는 실력자분들도 계시고요. 예전에 왕년에 동네에서는 고수였는데 시합 나와보니까 아, 내 실력이 요거였구나 하고 우물안 개구리임을 깨달으셨다는 여러 그런 급들이 있어서 저희 대회도 지자본위에 맞게 실력을 나누어서 자기 위치에서 재밌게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탁구 대회를 개최하면서 탁구라는 구기 종목에 남다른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작고 가볍고 둥근 공으로 즐기는 탁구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우리 대종사님께서도 영육쌍전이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우리 몸을 만사만리의 근본이라고 하셨습니다. 근본되는 몸이 약하면 정신도 아무래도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정신도 건강해질 수밖에 없게 되죠. 탁구를 치시는 분들은 탁구를 치는 동안에 신앙과 수행을 동시에 하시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탁구를 칠 때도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를 하는 것이죠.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하면은 자기 실력 발휘를 못 하거든요. 마음을 멈추고 정신을 집중해서 해야 공 하나하나에 잘 칠 수 있게 되고요. 공 하나하나마다 연마를 하고 거기에 맞게 취사력을 동원을 해야 운동을 잘할 수가 있고, 탁구를 치는 것은 네트를 사이에 두고 하기 때문에 격투기나 축구처럼 직접 몸을 부딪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무조건 이겨야 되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상대를 서로 존중하면서 배려하고 경외심을 놓치지 않는 가운데 이 불공하는 마음을 챙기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원불교 공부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해도 공부심이 묻어나오는구나 하고 다른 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올해 둥근곤 둥근대회를 통해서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한 즐거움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거진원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는 이런 세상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교당 이야기, 훈련 이야기, 도반과의 마음공부 이야기 등 여러분이 함께한 교화 현장의 모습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간단한 사진과 영상으로 살펴보는 원불교 소식과 앞으로 있을 원불교의 행사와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가 창립 20주년 기념식과 기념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원불교를 대표해 한은숙 교정원장이 참석했으며 천주교, 개신교, 불교, 천도교, 유교, 한국민족종교협의회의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해 생명, 평화, 사랑이 가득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며 고 김수환 추기경과 조계종 전 총무원장 월주 스님께 공로패를 헌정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 7대 종단 종교 지도자들은 KBS 홀로 자리를 옮겨 제20회 대한민국 종교문화축제를 겸한 기념음악회를 주관했습니다. 원불교 청소년국과 전라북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심심풀이 인성교육 사업의 확산과 학교 밖 청소년 대상 지원 사업 프로그램 공동 개발을 위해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더불어 중고등학교에 찾아가 직접 진행했던 심심풀이 성장 문답 콘서트를 전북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협업해 전주 우진문화공간에서 원음방송의 주관으로 진행했습니다. 아이돌 그룹 ADE와 왈왈이, 학교 밖 청소년 뮤지컬 동아리 앙코르의 공연과 상담교사의 카운슬링이 함께했습니다. 서울교구 봉공회는 올 한해 곳곳에서 무아 봉공의 정신을 실천한 봉공인들을 격려하고 감사를 전하는 제16회 자원봉사자 축제를 여의도 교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 자원봉사자 축제에는 역대 최장 기록인 800시간 봉공활동을 기록한 목동교당의 조은식 교도에게 대각상이 수여됐으며 13개 분야로 나뉘어 우수 봉공회원을 시상했습니다.
올해 서울교구 봉공회는 591명의 회원이 19,543시간을 봉사해 지난해보다 500여 시간 더 많은 봉사 시간을 기록했고, 재난과 재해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신속히 재난 현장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송천교당이 일원가족 초청 법회를 개최하고 지금까지 일원상을 모시지 않았던 20가정에 법신불 일원상을 합동 봉불하는 봉불식을 진행했습니다. 이어 교도들은 법신불 일원상을 모시는 마음이라는 주제의 설법을 듣고 서로 축하하며 법회를 마쳤습니다. 원광디지털대학교 한국문화학부 원불교학과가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원불교 교도가 원불교학과에 입학할 때에는 수업료의 50%를 장학금으로 지급합니다. 접수는 12월 1일부터 2018년 1월 12일까지이며 자세한 모집 일정과 모집 요강은 원광디지털대학교 입학지원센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8년의 역사를 가진 원불교 숙명여대 교우회가 선후진이 함께하는 홈커밍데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창립 멤버인 68학번부터 17학번 새내기까지 한자리에 모인 원숙회 홈커밍데이는 원숙회의 추억을 담은 사진과 동영상을 시청한 후 지난해부터 활력을 띠기 시작한 원숙회 활동에 대한 보고가 이어졌고, 엄마와 딸이 나란히 원숙회 회원이 된 모녀와 시누이와 올케가 함께 원숙회의 회원이 된 특별한 사연을 전하며 즐거움을 나눴습니다. 원숙회는 이번 홈커밍데이를 계기로 향후 총회를 열어 50주년 준비에 선후진이 함께하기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공부 이야기를 저희에게 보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로 영상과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매거진원의 영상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문자메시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 주세요. 매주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매거진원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마음 공부로 풍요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